낙동강에서 해마다 반복되는 녹조라테 현상이 13년째 이어지는 가운데 환경단체와 전문가, 국회가 함께하는 현장조사단이 출범했습니다. 오늘 이슈대담에서는 낙동강 국민체감 녹조조사단장을 맡은 카톨릭관동대 박창근 교수와 자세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교수님, 이 합동조사단이 꾸려지게 된 계기가 있었죠?
네, 그렇습니다. 지난 13년간 그 낙동강 녹조 조사단을 꾸려왔었거든요. 그 매년 조사를 하고 발표를 했는데 그때마다 환경부와 환경단체 간의 발표 결과를 가지고 계속 논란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환경부는 너무 현실적이지 못한 데를 했다, 막 그런 식으로 했는데 가장 문제가 됐던 것은 2024년 작년이죠. 작년에서 코 속에 그 녹조 독성이 있는지 여부를 조사하게 됐거든요.
인근 지역에 사는 주민들의 콧속에서죠.
예. 에어로졸 형태로 녹조 알갱이가 돌아다니니까.
예.
그래서 조사를 해보니까 조사 대상자가 한 100명 정도 되는데 50% 정도가 검출이 됐어요. 저도 검출이 된 상황이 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환경부는 아니다. 우리는 실제 몸에 검출됐다. 논란이 상당히 많았었습니다. 이것은 우리 사회가 단합이 아니고 오히려 갈등만 계속 일으키고 국민들은 오히려 더 불안해한다. 그래서 서로가 공동조사단을 꾸려서 합리적인 우리 조사 결과를 내고 거기에 합당한 대책을 마련하는 게 바람직하다. 그 환경부도 오케이를 했고 저희들도 오케이를 해가지고 이번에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신뢰도가 확실히 더 높아지겠죠. 그럼 <laughs> 지금 조사는 그럼 어디까지 진행이 됐습니까?
네, 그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우리가 조사, 며칠 전에 그 낙동강 본포부터 시작을 했는데, 지금 시작을 하는데 가장 중점이 되는 것은 녹조 독성 조사입니다. 마이크로시틴은 청산가리의 6,600배의 독성을 가지고 있거든요. 이게 낙동강에 떠다니고 있고 공기 중에 둥둥 에어로졸 형태로 다니니까 얼마나 불안하겠습니까? 그래서 강에서 녹조를 조사를 하고 그리고 에어로졸 형태의 녹조를 조사를 해서 독성 물질이 어느 정도 있을 것인가 이것을 조사를 할 겁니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 연말까지 조사를 하고 분석을 해서 내년 초에 이제 환경단체와 환경부와 기타 전문가들이 모여서 이제 어떻게 발표를 할 것인가. 그래서 아마 내년 초쯤 되면은 발표하리라고 봅니다.
네, 근데 이제 뭐 한여름은 조금 지나긴 했습니다만 지금 현재 녹조 상황은 어떻습니까?
지금 녹조 우리가 경보는 관심, 경계, 대발생이 있거든요. 이 관심이라는 것은 녹조 알갱이가 1000개인데 기준이 1cm, 1cm, 1cm 되는 것은 요 정도 됩니다.
네.
여기에 녹조 알갱이가 1000개가 있으면은 관심 단계가 되고, 여기에 10,000개 이상이 되면은 경계가 되고, 대발생은 여기에 100만 개 이상입니다. 지금 현재 낙동강 대부분은 경계 내지 관심 내지 경계 단계인데, 경계를 하면은 엄청나게 녹조가 많다는 거거든요.
여전히, 예. 예.
여기에 녹조 알갱이가 100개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보면은 그 낙동강 물금매리 지점에서는 조류 경보가 벌써 5주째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녹조라떼라는 오명을 계속 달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이 오명을 피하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그 녹조 발생에는 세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일단은 온도가 높아야 되겠죠. 다음 오염물질이 들어와야 되고, 나머지 하나는 물을 정체시키면은 이 세 가지가 복합, 그러니까 다 교집합 형태로 되어야만이 녹조가 발생하는데, 여름철에 우리가 낙동강에다가 에어컨 갖다 놔을 수 없잖아요.
그렇죠. <laughs> 예. 예.
자연현상이니까. 그 오염물질을 그 많은 비점 오염원, 점 오염들을 다 처리하려고 그러면은 천문학적인 예산이 듭니다. 물론 하고 있지만은 하지 말자는 게 아니고 그거 가지고는 될 일이 아니다.
지금도 노력도 하고 있지요.
그럼 결국 마지막 하나 남은 것은 물을 흐려주면 되는 거죠.
물을 흐르게 해야 된다.
그런데 윤석열 정부 때는 이와 같은 얘기를 하지 않았었습니다. 그러니까 물 흐름에 대해서 전혀 얘기를 안 했었습니다. 우리가 보면은 상식적으로 물이 흐르는 하천에는 녹조가 안 생깁니다. 그래서 그 문재인 정부 시절에부터 금강의 세종보를 개방을 쭉 해왔는데, 거기에는 녹조가 95% 이상 저감이 됐다는 관측 자료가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근본적인 대책은 수문의 완전 개방, 다시 해서 물길을 회복해주면은, 복원해주면은 녹조는 거의 95% 이상 아마 사라지리라고 봅니다.
네. 단도직입적으로 여쭤볼게요.
네.
보호 개방, 현 정부 임기 내에 가능하겠습니까?
네, 이재명 대통령 후보 공약집 230쪽에 보면은 4대강 재자연화와 수질 개선을 강력하게 추진하겠습니다 라고 대국민 약속을 했습니다. 충분히 약속을 지키리라고 보고, 우리 낙동강에 같이 사시는 우리 주민들께서도 이 이재명 정부가 공약을 제대로 지키는지 제대로 감시하고 그리고 응원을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지켜봐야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